금단현상 와서 안 되겠어. 이거 까야지 마음이 편히 잘 것 같아. 아, 일단 오늘 코끼리고 뭐고, 코끼리 뭐 만들면 만들고, 안 되면 말고. 아, 이거 먼저 까야겠어. 아, 오늘 패치 당일이라서, 아, 뭔가 좀 그래. 어, 오늘 패치 됐어요. 안 돼서 까야겠어, 진짜. 아, 아, 이거 주워 먹어야겠다. 연뿌리. 힘내야지. 상하 제조선 안 나와도 돼, 그래서. 내가 이제 먹어놓은 게 있으니까 안 나와도 돼. <laughs> 안 나왔으면 좋겠다. 일단은, 아, 이거, 아, 됐고. 코끼리 됐고, 다음에 하고. 아, 됐고, 이름 한번 떴으면 좋겠다. 아, 떴으면 좋겠다.
하나를 알면 만 가지를 헤아릴 수 있지.
이번엔 기도 없이.
하나를 알면 만 가지를 헤아릴 수 있지.
어, 이거 왠지 평소에 봤던 그 그림이야. 어, 님들 봐봐. 평소에 봤던 그거 아니에요, 지금?
하나를 알면 만 가지를 헤아릴 수 있지.
어? 어, 나, 어, 뭔가 맨날 까던 그, 딱 그거야.
하나를 알면 만 가지를 헤아릴 수 있지.
그죠? 제접 한번 할게요. <laughs> 아니, 지금 패치됐는데 지금 잠깐, 잠깐 얘가 순간 패치된 걸 까먹은 것 같았어. 아, 뭔가 잘못됐었어, 방금.
하나를 알면 만 가지를 헤아릴 수 있지.
그래. 아니야, 아니야.
하나를 알면 만 가지를 헤아릴 수 있지.
아니야! 아니야고! <laughs> 야, 이거 미쳤나봐.
하나를 알면 만 가지를 헤아릴 수 있지.
아니야, 뭔가 잘못됐어. 왜 자꾸 동그란 것만 나와?
가지를 헤아릴
아니야. <laughs> 아니야.
수미산은
아니야. 아니야.
하나를 알면 만 가지를 헤아릴 수 있지.
아니야. 아니라고. 이거 뭐야. 왜 자꾸 이래. 이거 왜 이러는 거죠? 이거 왜 이러는 거죠? 내가 지금 얼마나 둥글둥글하게 살고 살고 있는데 지금. 미쳤나봐.
나
야, 다섯 개만, 다섯 개란다. 오억 치면 다시 까볼게. 이거 지금 딱, 딱 마지막에 사천왕 티켓 나온 거 보니까 지금 잠깐 정신 차렸어. 지금이야. 정신 차렸어. 이게 뭐가 잘못됐지, 솔직히. 자꾸 둥글둥글한 것만 나오는데, 이거. 에휴, 진짜. 내가 잘못한 거였어? 얘가 잘못한 거였지? 이거는, 다시, 다시.
됐어, 됐어. 무슨 소리야. 사통, 상단 연애. 그래, 연애라도 좀 나왔으면 좋겠다. 티켓. 그래, 그래, 그래. 티켓 좋아. 그래, 티켓이라도 나와라. 티켓 나오면 좋아, 그래도. 정수, 봉파편, 연애, 소탕령. 어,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괜찮네. 괜찮아. 지금 시간 애들이 안 나오고 있어. 근데 이렇게 끝난다고? 지금 끝나고 있다고? 다섯 개 남았다고? 무투가 샀는데 그렇다고?
만 가지를 헤아릴 수 있지.
어, 뭐야.
헤아릴 수 있지.
야, 뭔가 잘못됐어.
만 가지를 헤아릴 수 있지.
지금 잠깐 다른 세상에 온 것 같아. 어떻게 된 거지?
이게 바로 저의
어, 되게 사긴 사는데. 글적글적. 아, 댁이 있긴 있, 뭐지? <laughs> 뭐지? 이게 무슨 일이지? 그래서 어떻게 됐다고? 티켓 두 개 나왔다고? 그리고 연애 내 십오억을 썼는데? 치, 삼억으로요? 아, 이거 삼억은, 아, 삼억까지 쓰면 언니한테 혼날 것 같은데. 아씨. 그러면 이거 한, 한 조금씩만 더 사봐야겠다. 삼억 가져가서 뭐 하나 나오면은 그만하고 두 개씩 사야겠다. 아씨. 언니한테 카톡 왔어. 비읍 비읍. 아, 무슨 소리야. 증발이라뇨.
점성물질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니야.
용용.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연애가 나오잖아, 그래도. 아직 밝다는 거야. 아직 밝아. 아직은 괜찮아. 뭐가 괜찮다는 거야? 세 개, 세 개. 짠. 좋아, 좋아.
하나를 알면 만 가지를 헤아릴 수 있지.
아, 좋아. 자, 시간의 은하는 안 나오고 있어. 시간의 금은 안 나오고 있어. 야, 뭐라도 줘봐.
평화롭습니다.
짠. 아, 진짜 화난다. <laughs> 진짜. 분노가 찬다, 분노가. 아, 분노가 찼다. 찼다. 와, 우. 대박. 망했다. 끝났네. 끝났어, 님들. 난 끝났어. 수고. 사천왕 그거라도 나오든가. 이게 뭐야. 아, 누구한테 화를 내겠어. 뭐야, 진짜. 어이없어.
어씨. 아씨. 아, 뭐야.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뜨더만. 아니야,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뭘 괜찮아. 열받아, 진짜. 아까 내가 분명 이십억 가가지고, 저 이십억 가가지고 그렇게 먹었는데 지금 십팔억 갔는데 이렇게 먹은 거면은 세상은 참 공평하다는 느낌이 드네요. 짱난다. 짜증난다. 짱.